조요 일렉기타 Plug and Play 미니 앰프 JA 공오 G, 오 와트 출력과 백사십일 그램의 초경량 무게, plug and play 방식으로 일렉기타에 바로 꽂아 소리를 출력하는 미니 앰프, clean, overdrive, distortion, reverb 네 가지 기타 effect를 사용 가능. 톤 knob를 활용 기타의 treble 대역을 조절 가능. 블루투스 음악 재생 시 생각보다 큰 볼륨과 단단한 저음이 인상적. 재충전이 가능한 천오백 밀리암페어시 리튬 배터리가 내장되어 유에스비 C타입 케이블로 충전해 사용 가능함. 전원 어댑터는 별도 구매. 삼만 구천 원의 놀라운 가격. 조요 Plug and Play 미니 앰프 JA 공오 더블유. JA 공오 G와 동일한 기능을 가지고 있지만 일렉 기타용 네 가지 effector 스위치가 없음. 통기타나 전자 색소폰 등 다양한 악기에 사용 가능.
네, JA 공오 G. G가 무슨 뜻일까? G.
G?
음.
Garage.
꽃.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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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
기타이겠지, 기타. <laughs> 미니 앰프라고 하기보다는 plug and play. 기타에다가 꽂고 바로 쓰는 거.
네. 와, 이거 이렇게 꽂으려면은 너무 무거우면은 좀 연주하기가 번거롭거나 힘들어질 것 같은데?
좀 무거워요?
아니요.
안 무겁잖아 지금.
안 무겁네.
그러니까 이거 봐.
왜 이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가, 이렇게 컴팩트하냐, 얘가?
이거 이거 원할 때 이렇게 하고, 기타 꽂을 때는 또 이렇게 하고, 꽂고 이렇게 꾹 누르면
네. 응. 어, 전원 들어왔다.
어 전원. 그리고 톤이 되면 clean, 한 번 더 누르면 색깔 좀 변했죠, 그죠?
네.
음, 어, 이게 crunch, overdrive, 하나 더 누르면 distortion, 세지는 거.
음. 아, 어.
볼게요. 여기서 오래 누르고 있으면
어?
이게 뭐냐면 reverb가 걸리는 거. reverb를 뺐다 켰다 할 수가 있어요.
와.
Overdrive에서 또 누르면, 오래 누르고 있으면 또 reverb가 on off가 되고, distortion에서 또 오래 누르면 이렇게 reverb on off.
네. 어, 그러네. 이거 라이트 컬러도 약간 톤에 맞춘 것 같다.
음. 간단하게 톤, 톤 조절할 수 있는 knob가 있고 볼륨 조절 간단하게.
네.
선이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요.
그죠? 심플한 plug and play, 꽂고 연주하는 거. 네, 그렇습니다. 네, 먼저 clean 톤. 네, clean 톤이에요, 그냥. 뭐 볼륨 조절도 가능하고, 네, 톤 조절도 가능하고요. 다 그냥 거의 가운데다 놓고 할게요. 오래 누르고 있으면 reverb가 된다고 했습니다. 야,
오!
자, overdrive예요. Overdrive.
야!
아.
Distortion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야, 속도도 해볼까?
야.
오!
아.
작은 데서 이게 나오잖아요, 이게 소리가.
아, 오늘 왜 이렇게 열정을 다하시지?
그러니까 악기가 좋고 뭔가 소리가 좋으면은 기분이 좋아져요.
어, 흥이 나지, 사람이.
네, 그 어, 그거는 공오 더블유라고 해서 이제 이펙터는 안 달려있고 기타용이 아니라 다양한 용도.
요것도 한번 소리 들어볼까요? 그쵸? 아.
통기타도 좋고, 아, 전자색소폰 있잖아요.
어.
아니면 건반도 연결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자, 재인쌤 그럼 통기타에 꽂았는데 요거 소리 한번 또 내주셔야죠.
네. 여기 상태에서 이 마이크로 지금 그냥 통기타 소리가 나, 수음이 될 거예요.
어.
작, 작을 거예요, 아마. 자, 키웠습니다. 울림이 이 통소리와 함께 여기 있는 스피커 소리랑 같이 들어가죠, 그죠? 오, 막 스테레오 느낌, 스테레오 같아, 느낌이.
다르네, 다르네.
통기타 하나로만 좀 공간을 채우기 좀 곤란할 때가 있거든요.
음.
이 두 명만 있으면 괜찮지만 한 네다섯 명이 모였을 때, 아니면 열 명 정도?
음. 네.
그래서 공간을 좀 채우고 싶은데 좀 불편해. 스피커를 또 가지고, 가지고 다니기 너무 그래.
너무 일이야. 어.
어, 그럴 때 딱 끼우고 딱 하면은 그냥 통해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을 때 왜 이렇게 소리가 크니? 분명히 그럴 거예요, 사람들이.
어. 사실 통기타는 기본적으로 울림이 있는데 얘를 해주니까 뭔가 좀 더 확실하게 확 다가오는 게 느껴져요.
음. 십이 연 기타가 약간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네.
풍성한 느낌. 근데 그런 느낌이에요.
음.
아, 별, 별것도 아닌데 괜찮다 이거.
괜찮네. 어.
이거 얼마라고 이게?
와.
삼만 구천 원?
가격 정말 싸다. 우리 양쌤을 모시고 전문가에게 물어본다 코너로 진행을 해봤어요.
어, 네, 네, 네.
어, 양쌤이야말로 법령이다.
아, 어, 삼만 구천 원?
두루두루. 어, 이거.
네.
<laughs> 조요 미니앰프 삼 종을 저희가 쫙 모아놓고 연주도 해보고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괜찮다는 결론을 저는 조금 내고 싶네요.
<laughs> 음, 음.
저희 악기포차는 재인쌤의 연주를 마지막으로 보면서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일 인 일 악기 하는 그날까지 악기포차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악기 포차!
도착! 어땠다고?